형사사건에서 법관과 변호사가 연고가 있는 경우 사건을 재배당하는 제도에 대해 설명드리고 있었어요. 모든 원칙에는 예외가 있는 법. 영어로는 There is no rule but has exceptions 라고 하지요. 여기서 but는 유사관계 대명사로 that, not로 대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 공부한 지 거의 40년 되어서 맞나 모르겠어요. 영어 선생님들 혹시 틀렸으면 알려주세요. 예외는 두 가지가 있어요. 한 사건에 피고인이 많은데 일부 피고인에 대해서만 연고 있는 변호사가 있는 경우가 있고요. 사건이 심리가 어느 정도 진행되거나 구속기간 등으로 인해 재배당이 적절하지 않은 경우도 있어요. 저는 쇼츠에서 이어집니다. 잘 생각해보면 아시겠지만 만약 피고인이 10명인데 그중 피고인 1인에 대한 변호인이 연고가 있다고 해서 다른 재판부에 넘기면 그 재판부에서도 10명에 대한 변호인 중에 연고가 있는 사람이 있을 가능성이 상당히 많아지죠. 그렇다면 결국은 재판을 진행하지 못할 가능성이 많아져요. 피고인이 10명인 경우는 많지는 않지만 가끔 있고요. 제가 해본 가장 피고인이 많은 사건의 피고인 수는 거의 100명이 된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법정도 정말 넓은 곳에서 진행했고 피고인과 변호인이 많으니 변론을 해도 정말 짧게 진행할 수밖에 없었어요. 다음에는 두 번째 예외 사유에 대해 설명드릴게요. 재판부와 변호사가 연고가 있을 경우 형사사건에서 사건 재배당하는 제도 설명드리고 있었어요. 형사사건은 자백을 하고 사건이 간단한 경우 한 번에 끝나는 경우도 있으나 자백을 하지 않는다면 한 번에 종결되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재판을 두 번, 세 번 속행하고 있는데 그 사이에 변호사가 선임되었고 그 변호사가 재판부와 연고가 있다는 이유로 재배당을 하면 안 되겠죠. 그 이유는 판사가 기록을 보고 사건 내용을 파악하느라 많은 시간을 투입했는데 그 사건을 다른 재판부로 보내버린다면 그 노력은 물거품이 되는 것이고 재배당된 재판부에서는 다시 이를 보아야 하며 결국은 한 사건은 한 재판부에서 처리하면 되는 것인데 두 재판부가 기록을 보게 되는 것이지요. 결국은 업무 과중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는 것이에요. 여러 회에 걸쳐 형사사건 재배당 제도 설명드리고 있었어요. 그런데 제도의 취지는 이해가 가지만 너무 광범위하게 인정되고 있다는 생각이 좀 들어요. 그리고 꼭 형사사건만 해야 하는지 하는 생각도 전혀 없지는 않고요. 어떻게 보면 민사사건보다도 형사사건에서 판사의 재량이 더 크고 재판권이 잘못 행사될 가능성이 더 크다고 보는 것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결국 저도 가끔 연수원 동기가 재판장으로 있는 형사재판에 들어가고 싶은데 재배당이 걱정이 되는 경우에는 다른 변호사가 한 기일 진행하고 속행을 구한 다음에 제가 들어가는 방법을 사용하기도 했어요. 이것이 법적으로 무슨 문제가 되는 것도 아니고요.